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장에는 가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펀더멘털은 견고하고 미래는 밝은데 주가는 맥없이 흘러내리는 경우죠. 오늘 우리가 분석할 종목, 바로 한화오션이 그렇습니다. 최근 한 달간 한화오션의 주가는 눈에 띄게 힘을 잃었습니다. 단순히 급등 후 조정이나 외국인 기관의 차익 실현 때문만은 아닙니다. 오늘 저희는 표면 아래 숨겨진 투자자들의 불안감, 즉 심리적 약세 요인을 깊이 파헤쳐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이 오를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지금의 약세가 일시적인 노이즈에 불과하다면 이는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의 약세에는 시장에서 떠도는 두 가지 미확인 루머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첫째, 아우쿠스 확장 논의에서 한국 배제 루머입니다. 한화오션의 주가 상승을 견인했던 핵심 기대감 중 하나는 미국, 영국, 호주 간의 안보 동맹인 AUKUS가 한국을 포함한 파트너를 찾을 것이라는 관측이었습니다. 한화오션의 세계 최고 수준 잠수함 기술력이 이 동맹에 편입될 것이라는 기대가 컸죠. 그런데 최근 워싱턴 정가에서 미국 내 일부 보수파 의원들과 경쟁 방산 기업들이 기술 유출 우려를 이유로 한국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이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루머는 한화오션의 핵심 성장 모멘텀인 글로벌 방산 협력에 대한 기대감에 찬물을 끼얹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둘째, 미 해군 차세대 프로젝트 관련 경쟁사 우위 루머입니다. 한화오션이 미국 유력 방산업체와 손잡고 해군 프로젝트에 참여하려는 계획이 무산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작용했습니다. 경쟁사인 유럽의 한 방산업체가 미 해군과 특정 기술 표준에 대한 비공식적 합의를 이끌어냈고 그 기술이 한화오션의 강점인 잠수함보다는 수상함에 더 유리하다는 소문이 돌면서 한화오션의 미국 시장 확장 계획에 차질이 생길 것이라는 우려가 번진 겁니다. 이러한 루머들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가 없지만 투자자들의 심리를 흔들며 단기 매물을 쏟아내게 하는 주요 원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불안감을 잠재울 만큼 강력하고 확실한 한화오션의 펀더멘털을 보시죠. 이 기업은 이미 과거의 저가 수주 악몽에서 완벽히 벗어났습니다. 1. 경이로운 재무적 turnaround. 한화그룹 인수 후 경영 정상화에 성공하며 재무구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비효율적인 생산 공정을 개선하고 고부가가치 선박 위주로 수주 전략을 변경한 덕분입니다. 과거 대규모 적자를 기록했던 회사가 올해 상반기에만 영업이익 6,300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기조를 확고히 했습니다. 과거의 껍데기를 벗고 완전히 새로운 기업으로 거듭난 겁니다. 이 압도적인 수주잔고, 현재 한화오션이 확보한 수주잔고는 무려 300억 달러가 넘습니다. 이는 3년치 이상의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한 재무적 안전 요새와 같습니다. 루머나 단기 시장 변동성에 관계없이 앞으로 3년간은 실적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셈입니다. 3. 폭발할 신규 수주 모멘텀. 수주 잔고만으로도 충분한데 신규 수주 파이프라인도 가득합니다. LNG선 유럽과 아시아의 에너지 안보 수요가 폭증하면서 고성아 LNG선 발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top tier 업체입니다. 방산 수출 K방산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호주, 캐나다 등 글로벌 잠수함 시장에서 수조 원대 규모의 수주 계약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이 높습니다. 방산 부문은 향후 한화오션의 핵심 캐시 카우가 될 것입니다. 해상풍력 WTAB 신재생에너지 인프라 구축의 필수 선박인 해상풍력 설치선 WTAB 시장을 선점하며 미래 먹거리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주가 약세는 루머와 투자자들의 불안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기업의 근본적인 가치, 즉 펀더멘털입니다. 한화오션은 재무적으로 완벽하게 turnaround했고 향후 3년치 매출을 확보했으며 미래 먹거리인 방산과 해상풍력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긍정적 요인들은 단기적 노이즈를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약세는 단지 시장의 심리가 기업의 실제 가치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일시적인 왜곡 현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이러한 왜곡이야말로 우리에게 좋은 매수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화오션은 단기적인 불안감을 넘어 더 큰 그림을 보고 투자할 가치가 있는 기업입니다.